어머머머머머, 나한테는 어머머머.
주차.
들어가기 전에 나한테는 비밀도 말하고 돈 없다는 거야, 내가.
무슨 비밀이에요?
애기들한테는
고모부 놔두고 보라카이가.
좋겠다. 박윤서, 박윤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
바꿔봤어?
어.
여기라.
물어보고.
이유식 안 줘도 되냐? 안 돼.
이유식이 안 녹아서 저거 고구마야.
근데 저기 했어.
맛있어요, 박윤서? 아, 고개 끈적끈적해줘, 엄마한테.
아빠, 아빠. 너는 너무 계란이 다르게 구워. 그래요?
애기 이유식.
크지가 않아. 애기 힘드니까 애기를 내려서 나를 주든지 엄마.
다 하고 나서 오빠 여기만 누르면 끝나.
됐다. 저기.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어머, 저 되게 귀엽다.
나도 한번 찍어줘.
쟤 좀 봐.
찍고 있어.
이제 나오세요.
배 찾아봐. 지금 아빠 그 배 찾아다닌 거야.
엄마, 아니 어디
여기 이거 고모부 못 왔으니까 고모부 찍어서 보여줘.
알겠는데 못 왔어도 이렇게 추억으로 남기겠습니다.
배 가버렸어? 가버렸다, 배가?
아니야. 저기 한번 가. 자, 태영, 어서 영어 좋아.
어디 있어요? 가버려.
저건가?
이쪽은 있어요, 이쪽에.
지금 우리 기다리고 있어.
윤서야, 에이그, 아빠 보여드릴 거야.
5만 원씩 찾아와. 이쪽 가서.
네, 이뻐라.
왜?
뭐 하시게요?
그래, 지금 생각해 본 거야.
동영상인데, 동영상인데.
아니야. 안녕, 고모부.
안녕.
내가 왜 머리를 짧게 잘랐는지 알겠?
우리는 지금 바다를 보여줍시다.
내 얼굴이 인식 안 돼. 네 얼굴?
아,
내 얼굴 인식 안 돼.
정확히 나오지 않으니까.
저기. 여기 가만히 있는 거.
세연아, 고모 가방 안쪽으로 넣어줄래? 가방 끝에 있으니까.
알아요, 알아요.
가방 왜? 여기다 놔줘, 여기. 아, 돈 많은 집 애기 같다.
노래 불러.
우리 윤서 보소.
노래 불러.
윤서 보소.
박서방 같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 <laughs>
아빠 저 살려주세요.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살려줘. 아, 윤서야! 웃지만 말고 살려. 윤서야!
지독하겠다.
아, 살려줘.
아, 들어, 씨. 물에 안 들어가, 씨. 윤서 코딱지 들어, 씨.
없애, 없애, 없애.
<laughs>
왜? 사과 좀 싸고.
아, 그죠? 아이고, 좋아. <laughs>
빨간 햇님.
햇빛에도 좀 해야 되겠는데 얼굴이 안 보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간 햇님.
야, 야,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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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어차피 일로 안 왔죠.
이제는 세상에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는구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윤서야, 뭐해요? 에?
옛날 안경 쓰고 가고 있네.
그러게.
물 가져라 이거.
우리 호텔이에요. 냐.
모냥일세. 진짜 모냥일세.
모냥이라.
나 들어와. 나 냄새.
진짜
형이랑 같이 찍어야지.
쭈쭈.
윤서만 찍으면 여기가 보라카인지 어딘지 어떻게 알아?
하긴 뭐. 윤서야. 보라카이 맞고?
아, 위험하게 이렇게 놔두실까?
윤서 언니 보라고 했잖아. 또 부채 같은.
그걸로 그걸로 눈 안구를 찔러가지고.
뭐요? 봐봐, 봐봐. 이쁘네.
너무 크다, 할머니.
잘했어. 그래도 이쁘잖아.
응.
괜찮아. 자, 고모부 기겁하지 마세요. 아니, 이거 이렇게 당겨도 돼, 당겨.
아, 땡길 수가 있어.
응. 응. 마마.
Happy hour. Buy one take one beer. Dinner. That's seafood.
야, 하늘이 너무 멋있다.
다 다른 게 오는 거야.
Hi.